하면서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신뢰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내디딜 수 있는 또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순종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불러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붙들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한 걸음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내딛어야 할 믿음의 한 걸음, 오늘 무엇인지 우리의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안에 그 한 걸음을 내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분명한 확신이 우리의 믿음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들려진 그 말씀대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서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종종 모든 것이 준비되어야 움직이려 하고 확실해져야 순종하려 하지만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를 신뢰하며 한 걸음을 내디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살아내는 능력을 하나님 이 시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길에 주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붙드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살아낸 능력을 이 땅에 나타낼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여 기도하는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 은혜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믿음 안에서 동행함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깨워주시고 또 주의 전에 함께 모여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우리가 믿음으로 내디뎌야 할 한 걸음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종종 모든 것이 준비되어야 움직이려 하고 또 확실해져야 순종하려 하지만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를 신뢰하며 한 걸음을 내디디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삶, 삶으로 살아내는 능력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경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순종을 선택하게 하시며 계산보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딛는 작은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순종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동행기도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일차 오늘 동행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처럼 우리도 성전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의 삶을 살게 하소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한국교회 안에 뜨거운 눈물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소서. 목회자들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으로 무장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성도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증인이 되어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화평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라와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지도자들이 각계각층에 세워지게 하소서. 지도자들이 대립과 반목을 그치고 나라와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이 땅의 모든 가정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가정의 살 길을 열어주시고 부모와 자녀들이 이를 위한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북한 전역에 복음이 전해져 그 땅을 덮고 있는 모든 어둠과 거짓이 걷히게 하소서. 남과 북이 속히 복음으로 통일되어 열방에 하나, 함께 하나님의 부흥을 선포하게 하소서.
김국기 목사, 김정욱 목사, 최춘길 선교사와 억류 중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속히 풀려나게 하소서. 전 세계의 전쟁과 가난으로 신음하는 이들의 소리를 들으사 그들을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건져내 주소서. 그들 영혼을 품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들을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복음의 능력 안에 굳건히 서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읽었던 기도문 붙잡고 또 우리 교회의 공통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변재용 집사님 어머니 장례 발인 또 마지막 장례 일정이 남아 있는데 장례 마지막 일정까지 주관해 주시고 인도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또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로 또 이 시간 기도로 주님 앞에 섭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강하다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간절히 소망